자, <laughs> 여러분, 오늘 시간의 제목은 인생은 결국 도박이다, 운의 영역이다, 이런 주제로 이야기를 해 보겠습니다. 아니, 천우의 영감이 낮술을 먹었나, 왜 낮부터 헛소리를 하나. 아이고, 저 영감이 정신승리하는갑다, 자기 합리화하는갑다, 신포도 이야기하는갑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은 빨리 나가세요. 서로 피곤합니다. 나는 뻣뻣이 하는데 그런 식으로 반응을 하면 섭섭하고, 여러분들은 노망난 영감 이야기 듣다 보면 화딱질 나죠. 빨리 나가라. <clears throat> 억지로 들어달라고 사냥하지 않습니다. 매콜. 와, 이 맛이야. 자, 인생은 결국 도박이다. 도박의 영역이다. 운의 영역이다. 자, 여러분들은 머리와 노력을 이야기하지만 작은 거는 이 머리와 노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럼 머리와 노력으로 커버가 됩니다. 그런데 큰 일들은 머리와 노력을 반드시 쓰긴 써야 되는데 이게 차지하는 영역이 너무 적습니다. 그래서 큰 일은 뭐 도박이고 운이다. 운의 영역입니다. 그래서 명심보감 표면에서 세계 난다긴다는 종교 철학 <laughs> 선인 의인들이 다 작은 거는 노력이지만 큰 것들은 다 천명에 달렸다. 기름 부은 자가 돼야 된다. 운이다. 하늘에 달렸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살아보면 내 인생, 남의 인생, 동서고금 역사를 살펴보면 그래요. 큰 일은 워낙 변수가 많다. 돌발 사건에 의해서 결정되는 경우가 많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늘 자기 쪼대로 이야기해, 자기 쪼대로 한다고 생각하고 자유의사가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다 그랬죠. 의식, 잠재의식, 무의식이 있는데 여러분들이 의식하는 건 의식밖에 인식을 못해요. 근데 모든 거의 대부분의 의사결정과 명령은 무의식에서 나옵니다. 근데 무의식은 여러분이 인식을 못해. 무의식은 여러분이 인식을 못하고 의식만 인식하기 때문에 자기 자유의지에 따라서 판단하고 결정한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 아닙니다. 자, 무의식에서 모든 게 나온다는 거는 힌두교, 불교에서 이야기해놨어요. 특히 불교에서 유식학이라는 경전에 그걸 이야기해놨습니다. 50, 60, 70, 8식이라면서 그 중에 제8아리아식이 윤회의 주치다고 해놨습니다. 제8아리아식이 여러분 현대문명의 얘기로 설명을 하면은 <clears throat> 이 블랙박스요, 자동항법장치요, 내비게이션입니다. 내비게이션. 자, 칼융 의식, 잠재의식, 무의식을 이야기한 칼융이 인도가 영국 식민지 시절에 인도에 놀러 갔다가 유식학을 발견하고 56식을 의식, 7식을 잠재의식, 8식을 무의식 이렇게 재분류해 놓은 겁니다. 그래서 칼융도 이 모든 것은 뭡니까? 이 무의식의 결과로 해놨던 무의식이 곧 운명이라고 이야기해놨습니다. 그래서 어떻습니까? 잘 되는 사람은 무의식에서 되는 일만 골라가 시킵니다. 이거 사라, 저거 사라, 이때 팔아라, 이때 사라. 아들아 탁탁 맞는다. 그런데 팔자가 나쁜 사람은 이 무의식에서 자꾸 죽을 짓만 골라서 시킨다. 안 해야 될 걸 하고 해야 될 건 안 하고 이렇게 죽을 짓만 골라 시킵니다. 그래서 작은 부자는 노리고 큰 부자는 하늘에서 내린다는 게 그 말입니다. 옷의 이야기, 젊은 애들이 이야기하는 지림신. 자, 그렇다면 <clears throat> 여러분 도박하는 사람들 미쳤다고 생각하죠. <laughs> 그 미친 건 맞는데 인생도 도박입니다. 큰일은 도박이라서 어떻게 될지 몰라요. 미쳐야 돼. 미친 결정입니다. 미래에 대한 거는.
자, 미래가 머리와 노력이 아니고, 그렇다고 해서 머리와 노력을 안 쓸 수도 없죠. 운의 영역인데, 도박의 영역인데 뭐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래서 나온 게 진인사대천명 모사재인 <laughs> 성사재천입니다. 낙천지명이고. 자, 이 미래의 큰일은 도박의 영역이고 운의 영역이, 이걸 갖다가 그래도 최대한 해볼 수 있는 게 뭐냐 하면은, 조금 전에 내가 이야기한 대로 이걸 갖다가 이해를 해야 돼요. 지림신, 무의식, 제8식, 응? 자유의지가 있는 게 아니고 무의식의 명령이다, 제8식의 명령이다, 제8아래식의 명령이다 하는 걸 알아야 된다. 머릿속에, 무의식 속에 블랙박스, 자동깜빡 장치, 내비게이션이 깔려 나와서 그대로 시킨 대로 한다 하는 걸 알아야 된다. 그리고 이 무의식 속에는 전생의 기록들이 다 들어있다는 걸 알아야 된다. 지금 하는 모든 것들도 무의식이 기록되고 있다는 걸 알아야 된다. 그리고 이 무의식은 시간 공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삼라만상하고 통하고 있다는 것도 알아야 됩니다. 예를 들면 여러분 휴대폰이나 PC를 통해서 네이버, 다음, 구글, 야후 들어가지고 막 서로 업로드, 다운로드, 열람 다 할 수 있죠. 그와 마찬가지입니다. 무의식이 전생의 기록이 다 포함되어 있고 시간 공간이 없고 삼라만상하고 다 교류를 하고 있고 다 통하고 있기 때문에 미래를 당연히 알죠. 그래서 복과 운이 있는 사람은 될 일만 시키고 복과 운이 없는 사람은 죽일 일만 시키더라. 이걸 이해해야 된다. 첫 번째는. 두 번째는 뭐냐 하면은 진인사 대천명이죠. 모사재인 성사재천이죠. 자, 독서를 많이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동서고금 역사를 많이 아는 수밖에 없다. 왜? 역사는 되풀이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가정하지 말라는 말 틀렸습니다. 독서를 많이 하는 수밖에 없다.
세 번째는 뭘 해야 됩니까? 내가 늘 이야기하다시피 나보다 낫고 돈되고 이익되고 유리하고 발전적인 거는 모두 다 끌어쓰겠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된다. 누가 이런 생각을 했습니까? 칭기즈칸이 이런 생각을 했죠. 또 이병철 회장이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나보다 나은 사람을 스승으로 삼아야 된다. 어? 그래서 그 당시에 도사를 스승으로 삼아야 됩니다. 이걸 둘 다 있는 사람이 누굽니까? 이병철 회장이죠. 이병철 회장이 일본 가서 뭐 했습니까? 경제고수, 어? 경제교수, 경제관료, 경제부 기자 만나가지고 술 사주고 밥 사주고 용돈 주면서 쫙 물었죠. 이것만 하는 건 아닙니다. 그 다음에 도사들, 부산 박도사라든지 풍수지리가들 동원해가 또 쫙 물었죠. 자, 스승 도사를 갖다가 둬야 된다. 이렇게 해야 미래를 갖다가 볼 수 있다. 미래가 도박의 영역이고 운의 영역이다. 이걸 갖다가 커버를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어렵죠. 처음에 내가 이야기한 이걸 이해를 못할 거고, 두 번째는 뭡니까? 독서하기가 쉽지 않죠. 책 속에 돈, 벼슬, 뭡니까? 명예, 이쁜 여자 다 들어있죠. 잘 모르죠. 그리고 처칠 수상이나 공자나 솔로몬 대왕이 뭐라고 그랬습니까? 이 세상에 새로운 건 없다. 미래를 알고자 하거든 그만큼 더 과거를 공부하라 해놨는데 이걸 알아야 된대. 세 번째 뭐 하라 그랬습니까? 스승하고 도사를 둬야 되는데 참 스승 도사 만나기 어렵습니다. 근데 이 과거를 자, 내가 이야기하는 자유의지가 있는 게 아니고 무의식의 명령이다, 제8세계 명령이다 하는 이거 알아야 되고, 두 번째 뭐라 알아야 된다 그랬습니까? 독서를 많이 해야 되고, 세 번째는 스승하고 도사를 둬야 된다 그랬죠. 이것도 이 복이 <laughs> 상당히 있어야 됩니다. 복과 인연이 없으면은 이 생각도 못하고 이 독서도 안 하고 스승하고 도사를 만날 수가 없습니다.
자, 이 굉장히 중요한 이야기를 했는데 이런 강의 어디 가서 못 듣습니다. 못 알아들으면은 뭐 귀신씨 날아가는 소리고, 뭐 나설묵은 헛소리고, <laughs> 신포도 이야기고 정진성의 이야기일 것이고, 알아들으면은 알아들어서 활용하면 이보다 더 큰 가르침과 보배는 없습니다. 그럼 뭐에 달렸냐? <laughs> 여러분들의 타고난 복과 인연에 달렸다. 바로 이 맛이야.